이렇게 와이피피에 가입을 하고 나면은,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에 가입을 하면은요, 애드센스에, 애드센스에 십 달러 이상이, 십 달러 이상이 적립이 되면은 이렇게 구글에서, 구글 애드센스에서 우편물이 하나가 와요. 핀번호라는 게 하나가 옵니다. 핀번호는, 핀번호는 삼 주에서 뭐 한 달, 아니면은 좀 길면은 두 달, 음, 이 정도 사이면은 와요. 이메일이, 이메일이 와요. 이메일이 와서 핀번호가 발송이 되었습니다. 뭐 이렇게. 그러면은 요거를 애드센스에 들어가서, 애드센스에 들어가서 핀번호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통장을 연결을 하고 그러면 됩니다. 다음 영상을 보실게요.
구글 애드센스에 들어가면은 이런, 이런 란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청구서 수신 주소 확인 해가지고 뭐 언제 핀번호가 발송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소용이, 소요가 됩니다. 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누르면은 보내드린 서신에 여섯 자리 핀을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음, 핀번호 발송된 거를 보시고 여기에 번호가 여섯 자리가 있어요. 여섯 자리를 그대로 입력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핀번호를 못 받았거나 핀번호가 연락이 없어. 뭐 한 달이 지났는데도 그러면은 핀번호 다시 보내기 이런 거를 누르시면 돼요. 음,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핀번호를 입력을 했으면은 핀번호를 입력을 했으면은 이 핀번호 애드센스와 애드센스와 그 다음에 통장을 연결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통장을. 통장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지급받을 방법이라고 있어요. 지급받을 방법. 어, 요거를 누르시고서 결제 수단 추가 누르시면은 여기에 새 은행으로 송금, 그 다음에 새 수표로, 어, 저희는 은행을 등록을 해야죠. 외화통장을, 외화통장을 만드셔가지고요. 외화통장을 만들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예금주 이름, 그 다음에 은행 이름. 은행 이름은요, 은행 이름은 제가 여기다가 첨부를 할게요.
영어로 쓰셔야 돼요. 영어로. 어, 영어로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shift, 어, 뭐 shift라고 그러나 이거를 뭐 비아이씨 코드라고 그러죠. 어, 비아이씨 코드, 비아이씨 코드를 넣어야 돼요. 그 다음에 계좌번호를 넣어야 되고, 그렇게 해서 저장을 누르시면은요, 저장을 누르시면은 애드센스와 내 통장이 연결이 돼요. 그러면은, 음, 그 달에 그 전달, 그 전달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의 수익이 백 달러가 넘으면은 그 다음 달, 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유월 일 일부터 유월 삼십 일, 유월 말일까지 수익이 백 달러가 넘었어요. 그러면은 칠월 달에 칠월 이십 날부터 이십오 일 사이에, 음, 통장으로 입금이 됩니다. 달러로, 달러로 입금이 됩니다. 네, 이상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딸랑딸랑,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헤어 정보 유튜브 팁 연구하고 실험하는 따뜻한 남자 피터랍니다. Peter hair피터헤어.